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.
그리고 10회 이상, 10번 이상 올해 거의 참석해 주신 그 두 자릿수에 계신 분, 그분들한테 제가 감사의 성의 표시를 좀 했고요. 좀 앉아주시고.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저 회장으로 기꺼이 허락하신 우리 조호일 선배께도 감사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다음 11대 회장님 직을 맡게 될 17회 조희 선배님과 다음 등반대장 인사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취임식 깃발 인수인계식을 하겠습니다. 선배님 잠깐 나오시죠. 등반대장 2015년도에도 열심히 하겠다고 인사드리는 거니까 힘차게 박수 좀 도와주십시오. 이임식입니다. 오늘 새로 17대 회장님 되신 조희 선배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존경하는 선후배 동문 여러분, 산악회장을 맡게 됐습니다. 사실 그동안에 우리 올 1년 동안 정말 힘쓴 강수형 회장과 집행부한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우리 산악회가 그 10여 년 전에 그 열정과 동문들의 화합과 건강을 위해서 정말 뭉친 우리 산악회가 오늘 10여 년을 지난 이후에 후배들이 나오질 않아가지고 정말 거의 정말 고사 상태에 있는 이 산악회가 정말 안타깝고, 해서 내년도 산행에, 내년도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내년도에는 우선은 산행이라는 건 첫째, 안전산행, 동문들의 안전산행과 두 번째는 동문들의 화합과 정말 우의를 다지는 장을 마련하겠습니다. 세 번째는 회장으로서 후배를 이끌어드릴 수 있는 길을 마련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특히 그 23회 동문들한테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 다음 사무차장에는 우리 박노천 차장인데 작년에도 올해 이어서 또 고생해 주시겠다고 그러니 얼마나 감사합니까. 다시 한번 박수. 정말 몸도 안 좋은데 우리 광희를 위해서 희생정신을 가진 아주 투철한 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우리 등반대장, 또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. 몇 년간 등반대장으로서 이름을 날리는 우리 이항로 24회 등반대장을 소개합니다. 자, 우리 이 막강한 집행부를 가지고 내년에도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주셨습니다. 12회 이상만 선배님께서도 또 연회비도 내셨는데 5만원 또 참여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20회 고금백 선배님 전 산악회장님께서 별도로 10만원 참조해 주시고요. 20회 또 부족하다고 동계 입동을 해서 10만원을 참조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 총동문회에서 20만원 참조해 주셨습니다. 자, 내년에도 많이 좀 참석해 주시고요. 좀 부족하더라도 좀 많이 격려 좀 해 주시고 옆에 계신 분 안 나오시는 분들 좀 많이 모시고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것으로 행사 끝내겠습니다.
하나다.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는 광희는 축하합니다. 많이 드세요.